응원 열기로 가득한 잠실야구장. 치킨과 맥주 등 먹을거리는 응원의 재미를 더합니다. 음식은 대부분 분홍색 다회용기에 담겼습니다. 이달부터 잠실야구장 내 38개 식음료 매장은 모두 다회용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서울시와 서울연고구단인 LG트윈스, 두산베어스 등이 일회용품 사용을 줄이기 위해 협약을 맺은 겁니다.
쌓인 쓰레기들을 보는데 그런 거 보면서 심각하다고 느끼긴 했었어서 이렇게 다회용품 사용하는 거 되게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.
일회용이 더 편리하긴 하겠지만 그래도 다회용이 도입되면은 조금 더 야구장 문화가 좋아질 것 같아요.
다회용기는 컵과 그릇 등 10가지 종류로 만들어졌고 경기장 출입구 등 20곳에는 반납함이 설치됐습니다. 수거한 다회용기는 위생 기준의 10배 높은 수준으로 세척해 다시 사용됩니다.
50도 온도 이상에서 불림 작업을 합니다. 애벌, 그다음 손 세척을 먼저 하고요. 그다음에 초음파 세척기를 통과하고, 그다음에 자동식기 세척기, 그다음에 고온 건조 과정을 거친 다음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검수, 이제 포장 단계로 들어갑니다. 총 6단계 전문 세척 시스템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
최근 3년간 잠실야구장에서는 1,290톤이 넘는 일회용품 쓰레기가 나왔는데 지난해에만 500톤이 넘습니다.
한 350개에서 400개 정도 떡볶이 용기는 그 정도 나가고 어묵 용기 같은 경우에 한 100개에서 150개 정도 나갑니다. 환경을 위해서 당연히 일회용품은 좀 줄이고 다회용으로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.
서울시는 다회용기 사용으로 이번 시즌에만 약 24톤의 플라스틱 폐기물을 줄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다만 아직 갈 길은 멉니다. 경기가 끝나자 쓰레기통 주변은 금세 쓰레기 산이 됐고 다회용기와 일반 쓰레기가 함께 버려진 곳도 있습니다.
부족하다고 생각이 들긴 했습니다. 쓰레기가 뒤섞여서 버려져 있더라고요. 버리는 법에 대해서 조금 더 알렸으면 좋겠다. 홍보가 조금 더 필요한 것 같다 라는 생각입니다.
야구장 밖 노점과 일부 매장에서 여전히 사용되는 일회용품도 아쉬움으로 남습니다.
일부 매장에서는 다회용기랑 이제 일회용기를 좀 섞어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셨던 것 같아요. 굉장히 저희도 굉장히 큰 기대를 갖고 있고 이게 이제 다른 야구장들까지도 확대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.
TBS 지혜롬입니다.